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분갈인데 어, 집에 있는 아이들이 한정이 되어 있죠. 제가 뭐 또 많이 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있는 아이들 관리하고 변화되는 모습을 보는데 삼백육십오 일 집에 있는 아이들 올라가니까 <laughs> 좀 지루하신 것 같아서 분갈이를 좀 데리고 온 아이들이 많으니까 분갈이 영상을 올리는데, 사실 분갈이 영상도 뭐 그닥 그죠. <laughs> 재미를 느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요렇게 한다 하는 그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겁니다. 여기는 마제스타예요. 마제스타가 뭐 여기는 하나는 쌩얼, 이쪽은 철화. 와, 매력적입니다. 두 가지 얼굴을 딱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아이. 예쁘잖아요, 그죠? 하나만 있어도 예쁜데 하나는 쌩얼, 하나는 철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분갈이를 좀 해볼게요. 오, 이제 우와, 바람이 엄청납니다. 오, 폰이 너무 많이 흔들리네. 어, 넘어갔을까 봐. 아이고야, 바람, 바람이 좀 제발 좀 멈추면 좋겠다, 진짜. 이거 와, 잠시, 어, 잠시, 잠시 끊어야 되겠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잠시 폰을 끊었어요. 이렇게. 와, 어쩌면 아이들이 전부 다 이 동생이 다육이들은 어쩌면 이렇게 전부 다 뿌리가 엄청나게 잘 내려있나? 엄청나죠? 풀분에서 이렇게 막 뿌리 잘 내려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흙을 좀 어차피 갈아줘야 되니까, 그죠? 갈아볼게요. 철화들은 또 매력이 잔잔한 손톱에 물드는 게 참 매력적이거든요. 하엽 정리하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잔잔한 손톱에 물이 싹 들면 너무너무 예쁘는 게 철화예요. 뿌리를 좀 어차피 저는 자를 거니까 좀 잘라가지고 털어요. 그리고 여기 요 밑에 아이들 이제 창 같은 건 특히나 요런 거는 밑에 쪽에 하엽이 이렇게 딱 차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거한다고 해도 깔끔하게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 쌓여 있으면, 켜켜이 쌓여 있으면 이게 좀 안 좋아요, 목대. 그래서 이제 뽑은 김에 이거는 뭐 안 뽑으면 잘 못, 못 제거하는 하엽이니까 뽑은 김에 하엽을 조금 제거하고 싹 심어주는 게 나을 거예요. 깔끔하게 목대 있는데 진짜 이게 켜켜이 쌓여 있는 하엽입니다. 오랫동안 쌓여 있었던 하엽. 뗀다고 떼도 이 아이들이 막 딱 바닥에 또 이러다가 또 분리시킬라, 그죠? 제가 그런 것도 좀 잘하는 전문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너무 매력적인 아이니까 분리 안 시키고 잘 떼어 가지고 요 모습을 그대로 딱 볼게요. 두 가지 얼굴을 딱 보고에 조금 조심스럽게 떼봅니다. 떼고 양쪽에도 좀 떼고, 이렇게. 또 하다가 분리하면 뭐 잘하는 거 있잖아요. 싹 같이 심어주는 거 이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그래도 요 모습을 좀 지키고 싶네요. 이렇게 손톱도 좀 안 다치게 해서 좀 잘라 가지고 깔끔하게 털어 가지고 심을게요. 이렇게 해서 혹시 부러질까봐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요 화분이 어떤 화분이 어울릴까 했는데 여기 이제 옆으로 두 개가 딱 돼 있으니까 이 오르막에 요 화분 있죠. 이렇게 톤형 화분 여기다 딱 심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아우 예쁘네. 그죠? 요거 조금 제가 요거 조금 더 털고 올게. 먼지가 많이 나니까 화분을 살짝 파란색으로 맑은, 저것도 맑은 색깔 이거 해서 살짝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여기 오르막 화분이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많이 높네요. 높이감이 아주 있고 옆으로 크니까 이렇게 해서 위에 좀 깔아가지고 흙 안 새게 해가지고 심어볼게요. 근데 이게 이제 조금 더 창들은 더 큰, 뭐 콩미니도 마찬가지지만 큰 분에 심으면 엄청 커, 커지긴 한데, 어, 저 철화가 조금 더 클 것 같긴 한데 이제 두 개가 딱 나란히 기대고 있는 모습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심어 볼게요. 이 손톱이 오면서 이제 좀 상한 아이들도인데 요거 이제 끝에 쪽이니까 하엽이 딱 만들어지면, 그죠? 떨어지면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딱 걸치듯이 해서 심어줄게요. 그래도 분리 안 시키고, 분리 안 시키고 잘 하엽 제거를 했네요. 조금 더, 어이구야, 요 밑에 하엽이 좀 싹 생겨가지고 다 떨어져 나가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밑에 위에도 위에 새로 나는 손톱들은 깨끗하고 맑은 손톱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손톱 안 다치게 잘 심어 볼게요. 조금만 채우면 되니까 살짝. 아, 이게 이제 창이 더 쉬울 것 같죠? <laughs> 손톱이 있어 놓으니까. 국민이보다 이게 조금 조심스럽네. 그죠? 국민이는 막 제가 막 팍팍 하는데 창이 살짝 좀 조심스럽습니다. 손톱을 지키려니 요놈, 요 녀석들이, 어우, 요건 손톱이 막 딱 꺾여가지고 손톱 변이도 오고 너무 예쁘네.
살살 살살 다뤄야죠. 어디 갔노? 두 얼굴의 아이. 예전에는 제가 막 창 손톱 신경도 안 썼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창 손톱을 지키는 것보다는 겨울에 야들을 안 울어, 안 올리려고 오만 짓도 다 하면서 손톱 신경도 안 썼는데, 진짜 이게 손톱이 한번 없어지면 안 생기니까, 어, 그것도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볼 때 손톱이 이제 이렇게 탁 매력을 느끼기 시작하니까, 음, 손톱을 이렇게 사수하게 되네요. 손톱 사수. 아, 밑에 올 때 다치고 또 거기서 조금 상처 입은 손톱들을 이제는 뭐 하엽을 없앤다 치고, 위에 아이들은 이제 포도씨 새로 올라오는 아이들은 예쁘게 돼 있어야지요. 손톱에 물도 싹 들고 하니까, 그죠? 그걸 잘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통통 해가지고 바닥에 통통통 치면 되죠. 이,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사, 예, 요쪽, 요쪽 하면은 통통 치면 여기 이제 잘 들어가는데 또 내려갔다 올라왔다 한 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망치로 두드려 가지고 좀 공기층 없애면서 딱 해줄게요. 예쁘다. 뭐 어설픈 분갈이지만 어쨌든 해놓으면 <laughs> 해놓으면 예뻐요. 분갈이가 정말 이상 할수록 분갈이가 왜 이렇게 제가 봐도 어설픈지 모르겠지만 어설프네요. 아, 뭣도 모르고 막 심, 심을 땐 좋은데 이거는 무슨 너무 제가 봐도 어설퍼가지고 분갈이가 이렇게 하는 게 제 스타일이 아닌데 어쩌다 이래 어설퍼, 어, 조심스럽게 조심조심 어설픈 분갈이를 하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봐도 많이 어설픕니다. 일단은 흙만 조금 채워가지고 마감으로 딱 고정을 시킬게요. 그러면 고정 딱 시켜가지고 꼼짝 못하게 해서 또 달궈야죠. 이렇게 해서 일단 했습니다. 마감 좀 해볼게요. 마감도 이렇게 이, 어, 창이 이제 제가 이거 뽑아보니까 평소에 이제 굵은 걸로만 많이 마감을 많이 했던데, 아우, 밑에 막 박혀있어요. 그래서 입장이, 아, 아이고, 입장 아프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좀 가는 걸로 씁니다. 굵은 것도 없지만 입장이 막 박혀 있더라고요. 어차피 마사를 이렇게 쓰면 좀 박히기는 박혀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들어가지고 밑에까지 딱 해주면 여기 이제 고정력이 있어요. 이를 고정도 좀 시키고 물 줄 때 흙도 좀 안 올라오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 마사를 마감토를 하면 들어가지고 놓으면 꼼짝 안 합니다. 꼼짝 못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마감까지 끝냈네요. 조심스러운 분갈이 끝냈습니다. 원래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들고 여기 엉덩이 밑으로 막 이렇게 하거든요. 영상 끝내고 나서도 이거를 들고 엉덩이 밑에 막 이렇게 막 쑤셔 넣습니다. <laughs> 마사를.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영상 끊고 나서 막 들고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막 쑤셔, 쑤셔넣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또 짱짱하게 좀 단단하게 만들고 들었다 놨다 너무 정신없으니까 지금 안 하는데 막 엉덩이 밑을 막 들고 난리적입니다. 일단 이거 좀, 좀 털어야죠. 그죠? 털면서 요 위로 올려가지고 이제 인사드릴게요. 이렇게 한 얼굴에서 쌩얼이랑 철화가 있는 매력적인 마제스타 분갈이를 끝내봤네요. 어우, 예쁩니다. 그죠? 아, 이 아이도 진짜 물이 들면 너무너무 매력적이겠네. 이 돌림판이 요렇게 말을 안 들어. 이렇게 해볼까? <laughs> 이래도 안 되네. 일단 이렇게 물 좀 뿌리고 할랬더니 아이고 여기도 올려야 돼. 동글동글 돌려가면서 보여줄랬더니 어찌나 돌림판이 그치 돌림판 본분을 다 하면서 돌아가는지 이렇게 살짝 흙도 좀 깨끗하게 세수하고 해서 마제스타입니다. 일단 분갈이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원래 삼월 안에 다 끝내려고 했는데 이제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해봅니다. 이 아이들도 다 따먹게. 오, 여기 보세요. 손톱. 손톱이 완전히 변이가 싹 와가지고 <laughs> 예쁘죠? 아이들도 매력적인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제스타였어요.